이건 진짜 무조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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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공할 수밖에 없는 방법인데요. 저는 진짜 이거 없었으면은 벌써 포기했을 거예요. 저는 세 달째 주 오 회 이상을 기준으로 단 하루도 빠짐없이 운동을 습관화해오고 있습니다. 쉽지 않았죠. 헬스장 끊어놓고 안 나가고 일주일 하다가 안 두고 놓아버리고. 근데 이 방법으로 운동을 진짜 내 습관으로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생각보다 전혀 어렵지 않고 피티나 뭐 일 대일 뭐 클래스 같은 것처럼 거액의 돈을 들이지 않는 방법으로요. 그리고 현재는 클로이팅 복근운동 프로젝트를 꾸준히 해내고 있습니다. 제가 운동을 습관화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써봤는데 그 많은 것들 중에서 효과가 있었던 건 딱 세 가지 방법뿐이었어요. 지금부터 그 세 가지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, 현실적인 목표 정하기. 뻔하지만 정말 중요한 내용이에요. 한 달 만에 오 킬로그램를 빼겠다, 복근을 만들겠다, 뭐 세 달 안에 바프를 찍겠다. 물론 성과를 내고 만족스러워하는 분들 있을 수 있죠. 근데 저를 포함해서 대부분은 지극히 평범한 일반인이잖아요. 그런 일반인들한테는 그런 비현실적인 목표는 사실 그냥 안 세우느니만 못해요. 여러분들 생각해 볼게요. 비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하면 그 단기간 내에 자신의 에너지, 그 최대한의 에너지를 쥐어 짜내야 돼요. 운동하는 정말 소중한 시간이 괴롭고 힘든 고통의 순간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. 무의식 중에 운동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정작 운동이 진짜 힘들게 해냈는데 또 목표도 이루지 못해. 결국 이 부정적인 생각만 남겨진 채 운동 습관은 포기하게 되는 거죠. 그러다 어느 순간 번쩍 또 운동해야지, 또다시 비현실적인 목표를 잡는 그 과정들을 반복을 하는 거죠. 사실 우리는 연예인이 될 것도 아니고 뭐 피트니스 대회 나갈 것도 아니고 모델이 될 것도 아니잖아요. 그렇다면 목표는 대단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. 나를 중심으로 내가 할 수 있는 현실적인 선 안에서 정하는 게 바로 운동을 습관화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. 올바른 목표 세우기에 대한 내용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이 좀 많은데 이거는 시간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다음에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두 번째, 이건 누군가한테는 도움이 되고 누군가한테는 도움이 안 될 수도 있는 방법이에요. 바로 선언하기입니다. 주변에 얘기를 하고 다니는 거예요. 요즘 에스엔에스 많이 하잖아요. 한 번은 제가 거기에 운동 목표를 선언했었는데 꽤나 도움이 되더라고요. 그도 그럴 것이 말한 게 있으니까 창피해서라도 하게 돼요. 그리고 이건 누군가한테는 도움이 되고 누군가한테는 안 될 수도 있다고 했잖아요. 그건 주변 누구한테 얘기하느냐에 따라 달려있는 것 같아요. 예를 들어 선언했을 때 상대방 반응이 그런 거 뭐하러 하냐, 스트레스만 받는다, 먹고 즐기고 행복하자, 인생 크게 안 바뀐다 이런다면 그 사람한테는 선언하지 않는 게 좋아요. 그런 사람들은 상대방이 바뀌는 꼴을 못 보는 사람들이죠. 왜냐하면 본인들이 건강하지 않은 생활 습관과 마인드를 갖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바뀌면 좀 불안하거든요. 근데 반면에 어떤 사람들한테 말했을 때는 너라면 할 수 있다, 나도 하고 싶다, 운동은 진짜 꼭 해야 해. 긍정적인 반응이라면 그 사람들한테 선언하는 게 굉장히 큰 도움이 돼요. 나를 믿어주고 지지해주고 이런 사람이 있다는 게 알게 모르게 무의식 중에 정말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. 물론 전제 조건은 현실적인 목표를 세웠을 때입니다. 현실적인 목표 선언하기. 두 가지 방법을 함께 한다면 시너지 효과가 분명 나타날 거예요. 그리고 이건 별개 얘기인데요. 선언했을 때 좀 비아냥거리고 비관적인 얘기만 늘어놓는 사람은 음, 최대한 멀리 하세요. 세 번째 방법입니다. 이건 진짜 무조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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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공할 수밖에 없는 방법인데요. 저는 진짜 이거 없었으면은 벌써 포기했을 거예요. 바로 운동 모임입니다. 운동 모임이라고 하면 다들 음, 만나서 오프라인으로 하는 건가? 어, 시간도 안 맞고 운동 스타일도 다른데 이거 어떻게 도움이 될 수가 있지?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. 제가 말하는 모임은 그런 오프라인 모임은 아니에요. 각자 본인이 하고 싶은 운동을 각자 하고 싶은 시간에 하고 단톡방에 인증을 하는 거죠. 단 모임이기 때문에 공통적인 약속은 지키셔야 돼요. 제가 운영하고 있는 운동 모임의 공통적인 약속은 주 오 회 십오 분 이상의 운동이 바로 그 조건이에요. 조건을 지키지 못한 분들은 벌금을 청구하거나 보증금을 깎아내서 약간 강제성도 좀 부여하는 거죠. 이 강제성이 정말 중요한데요. 저는 모임을 운영하면서 벌금 제도가 진짜 유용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. 저 또한 그랬지만 이게 사람이 돈이 걸리면 하기 싫어도 다 움직이게 되어 있거든요. 운동 모임은 진짜 긴가민가 하실 수도 있는데 실제로 저는 세 달 동안 이 모임을 직접 운영해 오면서 단 한 번도 운동을 거른 적이 없고 저와 함께 했던 대부분의 멤버들도 한 번도 약속 깨지 않고 자발적으로 세 달 연속 모임에 참여하고 있답니다. 그만큼 효과를 보니까 꾸준히 함께 하시는 거겠죠? 그리고 단톡방에 서로 서포트해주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고받는 게 굉장히 큰 힘이 되거든요. 그냥 본인이 운동 습관을 고착시키기 정 힘들고 의지력도 약하다면 절대 그 의지력을 키우고 쥐어짜내려고 노력하시지 마시고 그냥 본인을 강제성이 있는 환경에 집어 넣으세요. 즉 모임에 들어오세요. 의지력 그거 사실 참 간사한 거거든요. 그러니까 자동차 연료 같은 거랑 계속 쓰다 보면 닳아요. 의지력 키울 에너지로 뭐? 환경에 본인을 던지자. 모임 정말로 완전 완전 강력 추천합니다. 솔직히 앞에 두 방법 다 필요 없어. 모임 하나면 돼요. 짱!